안녕하십니까. 부유하게 일하는 채널 제이부동산티비 성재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매물은 어, 세종시 연서면 신대리에 위치한 계획관리 토지로 좋은 매물이 있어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어 접근성 용이한 우리 땅 세종 스마트 국가산업단지에서 오 분도 안 되는 거리이며 호재가 많은 곳이니 영상 놓치지 마시고 함께하세요. 세종시 연서면 와촌리 일대에 스마트 국가산업단지 팔십삼만 평으로 이십구 년도 준공을 준비합니다. 올해 수용보상을 앞두고 있어 많은 변화가 기대됩니다. 이 차선 도로와 구거 부분에 교량으로 연결했으며 팔 미터의 폭 도로를 이용하여 진출입을 하게 됩니다. 우리 땅 맨 상단에 위치한 물류대행 기업이 현재 운영 중입니다. 도로를 사이에 두고 양쪽 모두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세종스마트 국가산업단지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신소재 부품산업을 육성해 국가산업경쟁력 강화를 위한 세종국가산단은 다족경제도시 성장의 동력이 됩니다. 조성 이후 삼십 년간 경제적 편익 이십조 육천억 원, 산업단지 종사자 수 만 구천여 명 이상으로 고용효과까지 기대를 하고 있는 스마트 국가산업단지로 올해 오월 이후 보상 진행을 위해 열람 공고가 시행됐습니다. 국가산단 내부에 단독 공동주택 삼천이백 세대, 일자리 교육 혁신 기능이 복합된 다기능 공간이 조성됩니다. 와촌리, 부동, 구촌리 일대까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재지정되었고 이 차선 도로 접하면서 고복저수지 방향으로 실제 용도가 다양한 매물의 토지를 접하기 쉽지 않습니다. 산업단지 대상지에서 차량으로 오 분이면 우리 땅 접할 수 있고요. 행복도시까지 차량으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내에 다닐 수 있습니다. 대략적인 경계 표시입니다. 가로 삼십오 미터, 세로 삼십팔 미터의 길이로 지목은 임야와 전으로 되어 있고요. 두 필지의 합이 천이백칠 제곱으로 삼백육십오 평이며 도로지분 칠십오 제곱으로 이십이 점 육팔 평이 있습니다. 오른쪽 경계 끝으로, 어, 국유지가 있습니다. 어, 점용허가 받아서 더 넓게 쓸 수 있겠죠. 또한 건축허가까지 득하여 건축 설계 비용과 시간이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경계 위치와 건축허가 관련 궁금하신 부분은 현장에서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